예, 오늘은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왔습니다. 똑똑 오늘의 세계사의 전학사입니다. 왜 웃어요?
아, 부담스럽게.
아, 부담스러우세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성우양학입니다.
인사해 주세요, 양은님. 예, 날지니님.
네, 안녕하세요. 날진입니다.
예, 오늘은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 초대 강국으로 떠오른 이제 미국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설 중에 하나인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우후.
부탁해요.
예.
Yo 1919년 몰랐었던 얘기, 기미 3.1 운동만 알고 있던 우리 세계 상황은 어떻게 됐는지, 우리 과연 이거 정말 파악은 했는지. 세계사와 한국사를 나눌 수는 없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고 놀려 하지. 세계 속에 우리 모습 찾는 과정이지. 어려울 것 전혀 없어. Please take it easy.
예, 양흥님, 미국의 먼로주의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마릴린 먼로가 이거 조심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는 뜻인가요?
아, 역시 그 유머 센스가 왕왕왕왕.
예. 예, 그게 아닌 건 알고 있고요. 예.
네, 못 들어보셨어요?
<laughs> 네. 아, 들어봤죠. 그 먼로 그 저기 독트린이라고도 하죠.
아,
그 일단 뭐 이제 선 긋고 이거 넘어오지 마.
예, 예.
그거죠. 예.
아, 그렇죠. 제가 뭐 좀 소개시켜 알려드리고자 하면요. 이 먼로의 먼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마릴린 먼로가 아닙니다. 미국의 제5대 대통령 먼로를 이야기합니다. 먼로 대통령은요, 1832년 의회 연설에서 미국은 유럽 일에 간섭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유럽도 미국 일에 관여하지 말라. 미대륙의 유럽은 식민지 건설을 하지 말고 하지 말아라 라고 원칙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른바 미국 독립 때부터 지켜온 그 고립주의입니다.
일종의 고립주의죠. 예.
예, 날지니님.
네, 맞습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은 원래 중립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전쟁 종반인 1917년에 미국의 민간 여객선인 루시타니아호가 독일군 잠수함의 공격으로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미국이 참전하게 되는데요. 이때 미국의 대통령이 우드로 윌슨입니다.
윌슨.
그렇죠. 이분은 정치학 박사 출신에다가 프린스턴 대학 총장까지 지내신 분이에요.
아, 네. 예, 저희 또 이전 영상 봤으면 다 아시죠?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예습, 복습 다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이분이 정치학 박사 출신이다 보니까 고민을 해요.
예.
전쟁이 끝나고 어떻게 평화를 유지할 것인가.
네.
여러 가지 원칙을 제시하는데 그중에 유명한 게 우리의 3.1운동에도 영향을 미친 민족 자결주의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게 국제연맹의 창설이 있습니다.
네.
국제연맹은 지금의 국제연합 유엔이라고 하죠. 그것의 모델이 된 국제기구인데 당시에는 실패했었죠. 이 기구의 창설을 주장한 사람이 바로 미국의 대통령인데 정작 미국이 가입을 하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예, 그리고 또 윌슨이 또 노력은 하셨죠.
그렇죠. 예.
예.
예, 윌슨 대통령이 뭐 노력은 했죠. 뭐 일단 국제연맹 가입은 그 전국의 비준을 받지 못해가지고 그 일단 저기 일단 그 무산이 됐지만 그래도 윌슨은 그 자기의 그 개인 신념을 지키는 차원으로 볼 수 있죠.
네.
또 이 1919년에 미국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하려고 그 무려 8,000마일이나 굉장히 좀 긴 거리 동안 이 유세 여행을 하기도 했는데 근데 이 과정에서 결국엔 10월 3일에 뇌경색을 이제 얻어서 반수불구가 되게 됩니다.
네. 예, 이렇게 반수불구가 될 정도로 노력하셔가지고 그해 이제 19년에 노벨 평화상까지 받으세요. 예, 전 이 정도에 뭐
예.
예, 뭐 받을만 하죠.
받으실 만도 하잖아요. 근데 8,000마일 또 이야기 나는데 또 양학님 그 8마일이라는 영화를 또 좋아하시잖아요.
네. 예.
또 우리 MC 양학님, 예, 랩, 예, 에미넴 좋아하시잖아요.
에미넴, <laughs> 에미넴 나온 영화죠. 예. 아, 좋아하죠.
예, 에미넴 같은 이제 속사포 랩 또 기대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좋아하죠. 아, 에미넴은 속사포는 아니고 <laughs> 저는 뭐 아마 지지난 영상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네.
프린스턴 대학에서 정치교수하고 있던 윌슨 대통령이 제창 국제연맹. 그런데 됐을까? 회의 잘 끝날까? 평화는 왔을까? 3.1운동 먹힐까? 비준도 안 됐다. 국제연맹 말이다. 에라이 망했다. 아무것도 안 먹혔다. 그들만의 정치였다. 건질 것도 없다. 조선은 망했다. 강대국의 탓이다.
뭐 나름대로 아웃사이더의 그 컨셉을 차용을 해봤는데 실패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여러분들 그 댓글에 그 랩 언급해 주신 분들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관심이 진짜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저희는요, 그 여러분들 관심 없으면은 이 방송이 존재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댓글, 예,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셨던 분 있다라고 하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예, 똑오세를 살리는 무슨 신기?
그렇죠.
삼종신기.
삼종신기.
예, 삼종신기. 이거 다 양학님이 만든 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자유주의자였던 이제 윌슨 대통령이었지만은 전반적으로 미국 사회는 아주 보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원의 이제 <clears throat> 보수당인 공화당이 이제 다수당이었기 때문에 이제 국제연맹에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죠.
1919년 지금으로 봤을 때는 정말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법이 통과가 돼요. 뭐냐면요, 금주법이라고 불리는 미국 수정헌법 18조가 미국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그 100년 전, 100년이 지난 지금의 기준으로 봤을 때 술 제조와 판매를 금지한 금주법이 상식적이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야,
날지니님, 어떤 사회적 배경이 있었나요?
예, 당시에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의 대도시로 이제 이민자들이 많이 유입이 됩니다.
네.
이들이 자주 모여서 일자리 같은 정보도 교환하고 이런 장소가 바로 술집이었는데요.
예, 술집.
이제 술집에 사람이 모이면 당연히 사건, 사고, 범죄도 많이 일어나겠죠.
예.
이런 범죄의 근원으로 지목된 게 바로 음주, 술입니다.
예.
그리고 전쟁 당시에 적대국이었던 독일에서 건너온 이민자들을 견제하기 위해 가지고 이들이 종사하던 맥주 제조를 금지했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근데 또 당시에서 미국에서 그 자주 소비되는 주류는 위스키나 와인이어가지고 또 그렇지 않다 이런 주장도 있더라고요.
예. 그냥 뭐 전쟁하고
네.
그냥 <laughs> 야,
있으니까 예, 선무당이 사람 잡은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종교적인 영향도 없었다고는 보기 힘들 것 같은 게 일단 미국은 또 우리가 한번 또 다룬 적이 있는 그 청교도 정신에 또 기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또, 역시 필그림 파더스
그렇죠.
그렇죠.
이 영화입니다. 이 영상입니다. 이 영상 여러분들 복습하셔야 됩니다.
예. 이게 개신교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그 미국에서 이 뭐 음주는 뭐 정신을 황폐화하게 하고 아까 또 날지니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뭐 범죄를 일으키는 원인이기도 한다.
예.
뭐 이렇게 지목을 한 것 같은데 뭐 일종의 풍선 효과라고도 할 수 있겠죠. 뭐 일단 금주법을 제정하니까 뭐 잠깐 잠깐 동안은 이게 뭐 좀 뭐 음주 단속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laughs> 밀주를 만들게 되면서 그러니까 그 술을 만드는 것이 일종의 그 범죄 이 조직과 그 결탁을 하게 돼버리면서 그렇죠.
네. 네. 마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예. 지금 마약.
예.
예.
그러면서 그 아마 한 번쯤 아마 한 번 이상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알카포네.
예.
바로 이때 그 등장한 전설의 마피아입니다.
알카포네. 예. 마피아가 이때 당시에 이제 굉장히 그 활개를 쳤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유명한 이제 전설의 명작 갓파더, 예, 대부를 봐도 이때 이제 배경으로 이제 그 돈 꼴레오네가 활동을 하거든요.
예. 가파다 대부. 예. 그렇죠. 예.
예, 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위대한 개츠비 소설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소설 위대한 개츠비는요 정말 대단한 소설입니다. 여러분들 오래된 소설은 재미없다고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소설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